시민가요제 제이 부 본선 무대를 화려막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삼십이 회에 맞는 성남문화예술제 우리 시민가요제 어, 시민 여러분들 많이 모시고 오늘도 본선 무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가수 진태환
가수 이민지입니다.
인사드려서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자, 우리 성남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우리 문화예술축제 시민가요제 지난 구월에 예심이 있었어요. 네, 예심 때 뭐 대단했다고 얘기하셨는데 분위기가 어땠나요?
네네. 네네. 지난 구월 삼십일에 성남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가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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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를 거듭할수록 예심에 참가한 시민 여러분들의 열정과 기성 가수 못지않는 기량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네.
네, 어, 정말 뭐 저도 그 현장에 있었는데 뭐 기성 못지 못지않은 실력들을 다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네, 오늘 우리 시민가요제가 더 기대되는데요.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이었습니다. 네, 아, 무려 열세 팀이 올라와 있는데요.
네.
자, 우리 열세 팀, 어, 본선에 가기 전에요. 네, 성남예총이 주최하고 한국연예예술인협회에서 네, 주관하며 성남시, 성남시의회, 성남축산, 엔지오 환경보호운동중앙회가 후원하는 제삼십이 회 네, 성남문화예술제 시민가요제. 우리 참석해주신 내빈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네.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릴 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요.
네.
자, 먼저 우리 또 예, 시민이 시장, 시민이 주인의 성남 실천으로 노력하시는 우리 은수미 시장님을 대신하여 성남문화예술과 우리 최중욱 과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성남시의회 임정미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성남시의회 안광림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성남시의회 김명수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성남시의회 정봉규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성남시의회 김정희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계속해서 네, 성남예총 우리 김성태 고문님 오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네.
네, 언제 봬도 참 멋있습니다. 네. 자, 우리 성남예총 우리 김영실 회장님을 대신하여 우리 김태용 사무국장님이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성남예총 부회장님이시면서 성남연예협회 정지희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또 성남음악협회 이수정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향군인의 우건식 회장님 도착하셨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어, 내빈 어, 또 도착하신 대로 또 소개를 드리고요.
네.
자, 우리 본선 무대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또 먼저 본선 무대 시작하기 전에 네, 우리 또 축하 공연이 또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